야놀자가 여행산업 연구를 위한 국내 최초 민간 연구센터 야놀자 리서치를 창립했습니다. K-트래블의 글로벌화를 강조하며 DX, 디지털 전환을 최우선 과제로 꼽았습니다. 이호진 기자입니다.
야놀자는 오늘 오전 기자간담회를 열고 야놀자리서치 창립을 발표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여행업계의 디지털 전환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만큼 변화를 기회로 삼아 여행산업을 한국 경제의 게임체인저로 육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뉴노멀 시대의 여가 트렌드를 정확하게 예측하고 생존해 나가기 위해서는 이 데이터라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필수적인 요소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야놀자 리서치는 여행 과정 전반에 걸친 공급자와 소비자 관점의 연구를 통해 데이터 기반의 여행산업 지표를 개발하고 분기별 동향 리포트를 발행할 예정입니다. 초대 원장으로는 장수청 미국 퍼듀대학교 교수를 선임해 야놀자, 경희대학교 H&T애널리틱스센터, 퍼듀대학교 CHRIBA가 함께 국제 공동연구를 진행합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대한민국 관광 대국은 디엑스가 꼭 필요합니다. 디, 디지털 전환이죠. 그리고 또 글로벌을 추구해 나가야 합니다.
장수청 야놀자리서치 원장은 이어 우리가 세계화, 글로벌화를 오랫동안 들어왔지만 과연 관광산업의 글로벌화를 추구했는가라는 의문을 제기하며 관광산업의 글로벌화는 단순 확장이 아닌 생존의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관광산업의 인식 범위를 플랫폼, 솔루션 기업으로까지 확대해 관광단지 개발과 같은 하드웨어적 측면뿐 아니라 디지털 부문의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야놀자는 글로벌 리서치 허브를 통해 K-트래블의 세계 시장 진출과 한국의 경제 발전에 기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이호진입니다.